준비됐지? 홀로 영웅 게임을 해보자.
이번에 소환할 신화 속 동물은 바로 우마왕!
내가 소환할 신화 속 동물은 미노타우로스!
둘의 힘이 막상막하로 보이는데.
그렇다면 파워업 카드로 힘을 키워주겠어! 파워업 카드 작동!
파워업 카드 작동!
저렇게 커지는 게 정상이야?
그건 아닐걸. 카드 두 개 파워가 합쳐졌나봐. 호기, 너한테 소환할 영웅은 바로 손오공이야.
이야! 샛별아, 너한테 소환할 영웅은 헤라클레스야! 하! 작전 시작!
작전 시작! 헤라클레스, 홀로 화살 액션!
여의봉 사슬 액션!
어? 안 돼! 호기와 샛별이한테 파워업 카드를 더 써서 힘을 합치자!
길어져라 여의봉! 잡았다! 너도 이리 와!
예!
슈퍼파워 성공!
야호!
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!